신제품 회의가 한창인 사무실.
아, 이건 난 좀 여기는 좀 더 화이트 갔으면
이곳은 이수연 대표가 운영하고 있는 디자인 전문 회사입니다. 유명 의류업체의 기획실장으로 일했던 그녀. 하지만 홀로 시작했던 첫 사업이 참담한 실패로 끝나고 채권자에게 쫓기며 쓰디쓴 아픔을 견뎌야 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.
결국은 힘들다는 얘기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잖아요. 다른 사람이 어떤 말을 해도 내 마음에 대한 신념, 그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. 흔들리지 않는 자기의 신념.
절망을 딛고 일어서 이제는 탄탄한 기반을 자랑하는 패션 디자인 업체의 대표가 된 이수연 씨. 뼈아픈 경험을 통해 그녀는 새로운 곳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. 문화 마케팅을 통한 자선 행사 및 다양한 봉사활동에 참여해오면서 기부에 대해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 됐다는 이수연 대표.
봉사나 기부는 주는 사람들의 일방적인 생각에 의해서 보통 드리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이제 이 경우에는 이제 그분들 삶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체험하고 느끼고 살면서 절실한 게 뭔지, 직접적인 필요한 또 그런 것들을 저희가 체험할 수 있고 딱 필요한 걸 해드릴 수 있겠다. 이런.